안녕하세요. 저는 이도인데요. 오늘은 저 이 두 가지 마술을 배울 건데 구월 마술 안 배워, 안 보여줘가지고 같이 보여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마술 갈게요. 됐어요. 이렇게 풀고 제가 시작할게요. 엄마, 이것 좀 섞어줘봐.
응? 응.
섞어. 그냥 섞어.
안 보이게?
어, 어. 일, 이, 삼 중에서 골라. 숫자.
이 번.
이 번? 오케이. 이걸 골랐어. 다음에 자, 여기에 이 나선들 다 끼우고 이, 이 나선들 다 끼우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다 끼우고. 자, 이제 여기 병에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뚜껑을 닫고 이렇게 왼쪽으로 흔들겠습니다. 음, 음, 됐어. 그 다음에 열면
마가 불 색깔만.
빠졌습니다.
오?
이렇게.
오?
그리고 초록색입니다.
오, 신기한데? 뭐야? 어?
빠졌습니다. 빠졌어요.
어떻게 그렇게 하지?
이거 빠진 거.
너무 신기하다, 이도야.
이제 이것도 끼우고 이거 여기 안에 이렇게 회색 쓰리디 라디오가 들어있는데요. 이거 가짜 라디오예요. 그 다음에요. 여기 안에 이 회색 라디오를 넣고 회색 라디오를 이렇게 넣을게요. 그 다음에 음, 이번엔 빨간색을 해볼게요. 빨간색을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넣을게요. 그러면 제가 꺼내보면 잘 봐, 잘 봐, 잘 봐.
네. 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색깔도 바뀌었습니다.
음.
이렇게 뒤로 보면.
오, 오, 신기하네. 뭐야?
네, 이번엔 노란색을 해볼게요.
어, 해봐.
이번엔 노란색으로 바뀔 거예요. 자, 갑니다.
어? 뭐야? 회색이었는데?
이렇게 노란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이 회색 라디오를 한 개 더 넣겠습니다.
진짜 신기한데? 뒤에도 회... 신기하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끈을, 천을 넣고요. 이렇게 꺼내면 파란색 라디오.
오! 뭐야? 우와.
파란색 라디오 이거 온통 파란색이에요, 이거. 자,
너무 신기하다.
이제 시월 마술은 끝났고요. 그 다음에요, 제가 안 보여드린 구월 마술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여기 안에 뭐 있어요? 없죠?
네.
네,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오!
이게 생깁니다.
<laughs> 어?
엄마! 엄마, 제발 이거 놀란 척 하지 말고.
알았어, 알았어.
아, 엄마 언제 봤잖아. 비밀도 알려줬잖아.
알았어. 볼 때마다 신기해.
이렇게 한 개 만들었고요. 또 여기 안에 있을 거예요. 없죠? 다음에 제가 한 번 더 꺼내줄게요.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보이시죠? 이게 생겼어요. 꺼내면 이렇게 됩니다. 이런 마술입니다. 에, 두 개가 끝인데요. 이 다음 마술은 책 마술인데요. 여기 안에 그림 있나요? 없죠. 그 다음에요, 제가 탁 신호를 주면 이렇게 색칠은 안 돼 있는데 그림이에요. 이렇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 또 색칠되어 있을 거예요. 여기 이렇게 색칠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다시 지우려면 다시 지웠습니다. 또 다시 다 지우려면 여기 끄면 이렇게 불빛이 하나 생깁니다. 엄지에 이거 봐봐요. 엄지 하나 생기고요. 이게 여기에 생깁니다. 이렇게 다시 여기에 생기고요. 여기 먹으면 됩니다. 다음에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옵니다. 다시 귀에 넣고 입에서 나옵니다.
음.
이게 또 왠지 필요한 맛이라서 이제 이렇게 생기면 되면요. 이렇게 여기 생기고요. 이렇게 다음에 다시 입에 두 개의 불빛을 넣으면요. 여기 이렇게 나오고요. 다시 넣으면 이렇게 나옵니다. 다음에 여기 불빛이 있잖아요. 그럼 여기로 이동해요. 여기 불빛이 있잖아요. 그럼 여기로 이동해요. 또 불빛이 나요. 이렇게 불빛이 또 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불면 사라져요. 이렇게 불면 사라지고요. 다시 또 나타나면 이렇게 됩니다. 오늘 마술 시간 좀 길었죠? 그래서 이렇게 말 보여주고 그러면 되는데 비밀은 못 알았으니까 그냥 보기만 해요. 그러면 안녕!